在长白山天池东面乌鲁里山，有个湖叫乌尔湖里，人们称它原池。满族起源的故事就发生在三位仙女来到原池沐浴，三位分。
哎呀，挺长时间的，刚才底下的雾全散了。
야, 보인다. 계속 걷어진다. 기다려, 기다려. 오! 오! 와! 야야야야야. 야! 책을, 책을 봅시다. 와!
来，过来照照相来，你姐。
와! 어!
이다 그건 그러시나 보다. 아유, 동영상 찍고 있습니다 지금. 아름다운 경치를.
걷어간다. 또 저쪽 근데 이게 참 보기가 아까 그 아, 꿈에 본 것 같긴 해.
와.
뭐. 아.
아, 하늘도 높고, 어,
걷어갈 것 같아. 걷어, 걷어 갈 것 같아.
걷어가 지네, 걷어서.
어.
어, 하늘도 높고,
잠깐이야. 또 먹구름 물려.
어, 어.
어?
먹구름 물려.
아니, 아니, 그러니까 요 잠깐이지 뭐, 우리 보는 게. 아, 어, 어, 보인다. 이제 보여.
와, 잘 보입니다.
어.
이야, 삼대가 답사한 게 분명합니다. 어? 그렇지. 별 의미가 없더래.
어, 보여, 보여, 보여.
어, 별 의미가 없더래.
다시 보여.
오. 야호! 최고다, 최고. 최고다, 최고.
어, 최고의 진짜.
아! 너무 멋지다. 환상적이네요. 이야, 너무 기쁘네.
머리, 안에